너 여기서 뭐 해? 병원 와가지고 뭐 해, 나가. 상품기 불편한데, 할때은다 해. 여기 왜 들어간 거야? 할건다 해. 귀여워. 거기 있으니까 좋아. 여기 있으면 저기 있으면 살 점이 뭐야? 상수이 근데 너무 병원에서 너무 당당한 거 아니야? 근데 네, 이거 여기서 어떻게 꺼내 이제 진료 들어갈 거네? 아, 네. 네. 아, 얘 아, 어떻게 빼? 아, 나야.